여러분들은 무궁화의 꽃말을 알고 계신가요? 무궁화의 꽃말은 일편단심으로 한결같은 참된 정성, 변치 않는 참된 마음을 말하는데요. 무궁화의 꽃말처럼 대한민국의 광복을 위해 변치 않을 의지를 다졌던 독립운동가 분들이 계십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시를 쓴 이상화 시인은 시를 통하여 대한민국 독립을 외쳤던 분이십니다. 대표적인 시의 연을 보겠습니다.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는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간밤 자정 너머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상단 같은 머리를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언젠가 다가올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자는 청포도시의 이육사 시인입니다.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 먹으면 두 손은 함뿍 적셔도 좋으련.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오길 기다리는 날은 언제인가요? 크리스마스? 할로윈? 아니면 생일? 새해? 우리가 이런 날을 기다리는 것처럼 그분들도 광복을 기다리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빨리 오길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칠, 팔월에 만개하는 무궁화, 그리고 칠십팔 주년 광복절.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이 결실을 맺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잊지 않겠습니다. 함께 기억하는 보훈, 대구지방보훈청.